어, 어서와 랑이 유튜브에.
투수를 알죠? <laughs> 우리 투수들 알죠? <laughs>
미쳤나봐. 아, 아, 님들. 아, 님들. 아, 님들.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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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맵이 날 방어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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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막지 마, 날 막지 마.
아, 미안, 미안. 아, 미쳤나봐. 얘들아, 게임을 해. 나랑 놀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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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바퀴 돈다. 한 바퀴 돈다요. 야, 야. 아, 아씨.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 맵?
<laughs> 막자가 필요한 거예요?
야! <laughs>
<laughs> 어, 오토바이 힘들다.
아니, 아, 비켜봐. 야, 비키라고.
아이고, 아이고, 나 넘어가요.
아니, 여기서 뭐해, 얘네.
어.
<laughs> 야! 야, 씨. 야. 씨. 야! <laughs> 무르님! 같이 가, 같이 가요.
라이님! 라이님! 라이님, 빨리 따라오세요.
<laughs> 아이씨. 아이, 꺼져. 내가 그냥 떨어진다, 이씨. 아이. 아니, 얘들아. 아, 어떻게 지나가, 이거. 아, 미쳤나봐. 아니. 다 떨어져라, 뒤져라. 아, 아이씨. 아씨.
<laughs>
아니. 아!
라이님!
아니.
라이님!
아이씨.
스트리머들 통곡의 시간.
아!
라이님!
아, 열어버렸네, 이거. 아니, 게, 게임을 해!
<laughs>
빈트 발견!
어, 누구 들어왔어?
아!
어, 라인이 통과했음. 아, 여러분 뭐 하십니까? 어, 여기가 아니네.
꺼져! 꺼져! 아, 야, 맵이, 맵이 어려워.
아, 아, 아. 아무도 날 막을 사람 없다. 어, 아, 너무 꼬불꼬불해. 토 나올 것 같아.
<laughs>
야! 야! 들어간다! 야!
오, 들어갔어. 아니. 다들 끝나고 뭐, <laughs> 다들 끝나고 모여봐요.
아.
<laughs> 뭐 하십니까? 뭐 하십니까? <laughs>
수고. <laughs> 좀 쉽네요. 아. 삐.
저기 저 황마사 막히면 정말 기분 좋습니다. 맞아, 저분.
아, 아. 야! 야, 멍멍이 안 비켜? 진짜. 야! 야!
<laughs> 막았다.
헛! 헛!
아, 날아갔어.
아! 다! 아! 다!
날아갔어.
헛!
아니.
헛!
헛, 헛, 헛.
아, 너무 쉽죠? 야, 사십사 이렇게 기나? 여기 계신데? Hi? <laughs>
<laughs> 이, 이제 삼십육 초예요, 이제. 이제 출발하신다.
아, 무릉님 비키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님이 그러다 꼬리 나시겠어요.
사실, <laughs> 사실 제가 숨겨진 러너입니다. <laughs>
야!
오케이, 오케이.
비켜봐, 비켜봐.
<laughs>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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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아, 아, 또 왔다, 또 왔다.
어, 넘어갔어요?
어, 네. 어, 뭔가 지나간다, 뒤로? 기분 탓인가?
뚜뚜뚜.
제 생각에는, 제 생각, 아니네. 금방 따라오시네.
네?
후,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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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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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아, 미쳤나봐.
빙글빙글 도네.
아!
<laughs>
아!
빙글빙글 도네. 빙글빙글 도네.
아!
빙글빙글 도네. 빙글빙글 도네. 빙글빙글 도네.
아!
와, 고통받으신다.
아, <laughs> 미쳤나봐.
<laughs>
아. 삐. 후. 후. 시부랄 탱탱탱.
이번에도 천 원. 완주 천 원 나왔어요. 뭐 첫 바퀴는 뭐, 첫 바퀴는 뭐, 어?
야! <laughs>
벌써? 어, 어, 아니 뭐 첫 바퀴는 괜찮아. 첫 바퀴, 첫 바퀴 괜찮. 자, 다들 일렬로 쓰세요. 일렬로. 자, 러너 출발했습니다. 러너 출발했고요. 자, 러너가 지금 랑이님을 뒤쫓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자, 랑이님 오고 계십니다. 부대 차려. 자, 랑이님이 오시는 곳은 정면, 정면, 정면 나온다.
야!
밀어라!
아!
<laughs> 나이스.
야! <laughs> 야, 씨!
나이스. 잘한다. <laughs> 또 날았어. 또 날았어. 그 와중에.
아. 아!
어! 뚫렸어.
아니, 애초에 저 사람은.
지금 같은 바퀴예요. 아, 아, 난 왜 밀어? <laughs> 난 왜 밀어? 자, 랑이 완주에 걸었어요. 저는 완주만 하시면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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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 등이 목표가 아니에요. 여기 한 번에 뚫면 가능하다. 여기 한 번에 뚫면 가능. 온다.
아, 수고! 간다!
아니, 저희 투수 여러분. <laughs> 저기요, 투수 여러분.
야, 야, 야.
완주만 못하게 해주세요. 완주만 못하게. 완주만 못하게 해주세요. 완주만 못하게 해주세요. 제발.
야!
완주만 못하게 해주세요.
야!
뭐야, 들어갔어?
아!